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부산점 권욱찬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프로모션이 변경된 사실을 좀 전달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 프로모션 내용 알려드리고 이제 저희 부산점 DP 재고 현황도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키게 되었어요. 일단은 저희가 원래 진행하던 프로모션 첫 번째 크레딧을 400만원 드리고 취등록세 내드리고 보증 연장되고 하는 부분은 계속 있고, 또 다른 프로모션이 한 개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프로모션을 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맞춰서 고객님들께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그거는 이제 차량가를 할인을 해주는 거고요. 일단 지금 보시는 이 4대 소프테일 라인업들, 크루저 라인업들이죠. 지금 여기 포함해서 스트리트밥, 로우라이더S까지 해서 700만원에서 지금 900만원 사이에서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인기 차종이죠. 인기 차종 펫보이로 예를 들면 펫보이가 4,490만원인데 이제 800만원 할인이 들어가죠. 그러면 이제 3천만원 중반대로 펫보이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프로모션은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다른 혜택은 없습니다. 보증 연장 1년만 있고 저희가 취등록세를 내드린다든지 이제 캐피탈 무이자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맞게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매장에는 안 보이긴 하지만 스트리트밥, 로우라이더S까지 이 프로모션에 해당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투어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00만원에서 1,200만원 할인 들어갑니다. CVO 같은 경우에는 1,200만원. 지금 울트라가 있죠. 지금 매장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고가 정말 없어요. 지금 블랙 색상 재고들이 제일 빨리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투어링 같은 경우에는 로글 재고가 지금 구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빨리 연락 주셔서 재고 확인을 한번 하시고 구매를 빨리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하실 사항은 그레이 고스트는 이제 아무런 프로모션에 해당되지 않아요. 그냥 4,700만원 주시고 사셔야 되고, 나머지 차량들은 차량가를 할인받으면서 은행이나 캐피탈 다 이용 가능합니다. 빨리빨리 연락 주셔서 빠진 재고들 확인하시고 관심 가는 차량들 많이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부산점 권욱찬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